오늘 제주는 낮 기온이 이십 도를 웃돌면서 예년 이맘때 수준을 보였는데요. 다만 서귀포는 이십사 도까지 오르며 아침과 낮의 기온차가 십 도가량 크게 벌어졌습니다. 한편 내일 늦은 새벽부터 오전 사이 강한 북동풍과 함께 동부 지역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양은 오 밀리미터 미만으로 많진 않겠고 그 밖의 지역은 소강 상태에 드는 곳이 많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도 살펴보시면 내일 아침 안덕과 대정 십칠 도, 한낮에는 이십삼 도로 오늘보다 일 도가량 낮겠고요. 애월의 낮 기온은 이십이 도가 예상됩니다. 이어서 산간 지역은 한낮에 십일 도에서 십칠 도 분포 보이겠습니다. 내일도 바다는 거세게 요동치겠습니다. 현재 전 해상에 풍랑특보가 발효 중인데요. 남쪽 바깥 먼바다에 내려진 특보는 금요일 밤까지 길게 이어지겠습니다. 전국 날씨입니다. 당분간 동해안을 중심으로 가끔 비가 내리겠고요. 때이른 추위는 물러가겠습니다. 내일 아침 서울과 청주 십이 도, 한낮에는 대구 이십 도, 광주는 이십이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이어서 아시아 날씨도 살펴보시면 도쿄는 오늘 밤이면 비는 대부분 그치겠고 마닐라는 다음 주까지 길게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제주는 당분간 평년 수준의 기온을 보이겠고요. 뚜렷한 비 소식 없이 하늘에 구름만 가끔 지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